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대표적인 플래그십 세단, 바로 2026 현대 그랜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제라, 아제라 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진 이 모델은 오랫동안 현대의 고급 세단 라인업을 대표해왔습니다. 하지만 2026년 형 그랜저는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디자인, 기술, 그리고 주행 퍼포먼스까지 모두 한 단계 진화한 진정한 미래형 세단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그랜저의 디자인은 단연 압도적입니다. 현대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인 Seamless Horizon, Seamless Horizon 철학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간결하면서도 대담한 라인, 그리고 디지털적인 조명 요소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면부에서는 풀-와이드 LED 라이트 바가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차량 전면을 가로지르는 얇은 라이트 스트립은 좌우 헤드램프를 하나로 연결해 미래적인 인상을 강조합니다. 특히 야간 주행 시 이 라이트 바가 만들어내는 빛에서는 다른 어떤 차와도 구별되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헤드램프는 그 아래쪽에 정교하게 배치되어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부는 한마디로 우아함입니다. 긴 휠베이스와 부드럽게 떨어지는 루프라인이 쿠페 같은 실루엣을 만들어내며 크롬 트림이 창문 라인을 따라 흐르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강조합니다. 19인치 혹은 20인치 휠 디자인은 세련된 패턴으로 정지 상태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차체는 전체적으로 낮고 넓은 비율을 유지해 안정감 있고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현대적인 감각이 가득합니다. H-모티프 리어 램프는 전면부 라이트 바와 시각적으로 연결되는 구조로 차량 전체의 통일감을 완성합니다. 리어 범퍼는 간결하지만 스포티한 디테일을 살렸고 크롬 라인이 범퍼 하단을 따라 마감되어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그랜저의 인테리어는 조용한 혁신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립니다. 현대는 이번 모델에서 단순히 고급스러운 재료를 사용하는 것을 넘어 디지털 감성과 아날로그 감각을 조화롭게 결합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파노라믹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12, 3인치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져 운전석을 감싸듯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곡면 디스플레이는 시각적으로 깔끔할 뿐만 아니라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해 운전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에는 천연 가죽과 우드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퍼져 고급 라운지에 앉은 듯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심플한 4스포크 디자인으로 터치 감각이 부드럽고 직관적입니다. 2열 공간은 플래그십 세단답게 넓고 안락합니다. 시트는 고밀도 메모리폼이 적용되어 있으며 전동 리클라이닝 기능과 통풍 및 열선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 정숙성은 기존 모델보다 크게 향상되어 외부 소음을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정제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6 현대 그랜저는 파워트레인 라인업에서도 혁신을 보여줍니다. 가솔린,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동화 모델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형에는 2.5리터 스마트스트림 GDI 엔진이 탑재되어 약 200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부드럽고 빠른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1, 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약 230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내며 연비 효율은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주행 질감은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이 도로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감쇄력을 조정해 노면 충격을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합니다. 또한 새롭게 개선된 전자식 스티어링 시스템은 응답성이 빠르고 정밀해 고속에서도 탁월한 조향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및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도 그랜저의 자랑입니다. 현대의 최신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기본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HDA2 시스템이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하이테크 감성은 실내에서도 이어집니다. 음성인식 제어, 지문 인증 시동 시스템, 그리고 OTA, over the air, 무선 업데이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차량의 소프트웨어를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인상을 정리해보면 2026 현대 그랜저는 단순히 세단 그 이상입니다. 이 차는 디자인, 편의성, 기술, 주행 성능의 모든 면에서 현대가 목표로 하는 미래형 프리미엄을 완벽히 구현한 모델입니다. 그랜저는 더 이상 실용적인 고급차가 아니라 디지털 럭셔리 세단으로 진화했습니다. 매끄러운 라인, 첨단 인터페이스, 정숙한 주행 질감은 경쟁 브랜드의 준대형 세단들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그랜저는 미래적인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주행 감각을 모두 갖춘 현대의 진정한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이상으로 Auto Nexis에서 전해드린 2026 현대 그랜저 리뷰였습니다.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기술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